<laughs> 그니까요. 나 안 자고 뭐하냐. 긴 머리예요. 머리 길죠? <laughs> 자랑 그만하래. 야, 긴 머리 좀 해봤으니까 자랑 좀 해야지. 응? 응? 아, 뭐하시. 피곤해 보여요? 긴 머리요? 뭐, 좋은데 불편해요. 똑같지 뭐. 불편해. 단발은 레전드였다고? 아, 이제 기를 건데. 단발, 단발 은하 좀 잊어주세요. 여러분이 계속 단발이 괜찮다고 하니까 제가 머리를 못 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긴 머리도 레전드라고 <laughs> 해주세요. 단발이 레전드라고 하면은 머리 좀 못 길러요. 기르고 싶어서 붙였는데. 응? 이렇게 새벽에 라이브 한 적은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응? 머리가 길죠. 고마워요. 유나마 웬일로 칭찬을 새벽에도 아름다우시네. 이것 봐봐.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얼굴도 가릴 수 있어. 음, 음, 머리카락 냄새. 개인적으로는 짧은 머리를 선호하지만 짧은 머리만 선호했다가 정말 짧은 머리만 평생 하게 될 것 같아서 이젠 긴 머리도 선호한다고 말을 하겠습니다.
응. 내가 잘못한 게 있다면 컴백 준비 아니에요. 그냥 머리 좀 길러보고 싶고 그래서 붙인 거예요. 머리가 안 보이네. 어, 기른 게 아니고 붙인 거예요. 붙인 거. 잠깐만. 아, 그거 불편해. 머리가. 빗질을 해줘야 되는데. 빗질을 해줘야 될 것 같아. 머리질을 해서. 아이고, 자세가 너무 불편해서 좀 세팅 좀 해야겠어. 한국은 지금 한 시, 한 시 칠 분. 저 너무 늦었어요. 염색한 긴 머리? 나중에 진짜 머리가 기르게 되면 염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살짝 갈색인데. 유나님 왜 갑자기 머리 길렀어요? 어, 그냥 긴 머리로 하고 싶은 헤어스타일은 그냥 묶은 머리 하고 싶었어요. 어플이 뭐가 재밌는 게 있나 봐볼까? 음, 음...
하, 필터 재밌는 거. 아, <laughs> 눈을 누르라고 했는데 내 눈을 누르고 있어. 음. 여러분 안 자고 뭐해요? 저는 아까 너무 졸렸는데 잠이 깨버렸어요. 나 오늘 뭐 했냐? 나 오늘 뭐 했지? 어? 어? 음, 음. 와우, 여기 저 뚫으면 아프겠다. 오, 오비, 비비비비, 비비비. 뭐가 그렇게 귀여워요? 계속 귀엽다고 그러네? 뭐가 그렇게 귀여워? 저는 보통 아홉 시? 아홉 시 반에 일어나요. 어우.
아, 그래요? 나 라이브 최근에 자주 켰었는데. 음, 음, <laughs> 그냥 한번 켜봤어요. 우와, 와, 미국 언니 같아. 저 아기 때 사진 보여줄까요? 음, 미국 언니 같지? 어, 본 것 같아. 어, 이렇게 속눈썹 붙여줬으면 좋겠다. <laughs> 소진? 우와, 이거 보니까 속눈썹 연장하고 싶다. 어, 갑자기, 갑자기 쌩얼. 어릴 때 사진? 음. <laughs> 엄마가 저 아기 때 태어났을 때 얼굴 보고 울었대요. 못생겨서. 음, 이렇게 생겼어. 음, 어떻게 찍은 거야? 이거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하두리, 하두리, 하두리 시절. <laughs> 그리고 <laughs> 중학생 때 약간 이런 느낌인 건가? 뭐 어떻게 한 거야? 이런 느낌인 건가?
중학생 때. 열다섯 살인가? 뭔가? <laughs> 역사 방송이에요. 이 유나의 역사를 알아라. 또 없나? 방학 때 일기 한 달씩? 일기는 몰아서 쓰라고 있는 거죠. 열여섯 살 유나. 열다섯 살인가? 싸이월드 때 맞아요. <laughs> 이러고 싸이월드 많이 올렸었죠. 서클렌즈 시절 유나. <laughs> 와, 열다섯 살. 반유니 포즈? 그때는 저 좀 더 어렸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것도 중학교 때다. 좀 어려. 제가 이 바가지 머리를 한 걸 후회를 엄청 해요. 뭔가? <laughs> 맞아. 치마 안에 체육복 입었어요. 자전거 타고 다녔거든. 저거는 중학교 열여섯 살 때인 것 같아. 음, 더 보여주려고 하는데 넘겨야 돼서 찾아야 돼가지고. 중학교 때 저 머리 유행이었죠. 싸이, 싸이월드? 맞아, 싸이월드 때예요. 이거는 몇 살 때인지 모르겠네. 약간 불주먹 약간 이런 포즈인가? 음? 약간 그, 맞아! 이런 포즈인가? 이게 진짜 하두리 시절이죠, 하두리. 이거 머리 뭔지 알아요? 이걸 레게 머리라고 알죠? 레게 머리. 그 전체 머리를 다 딴 거예요. 레게 머리. 아, 충전기가. 그치. 레게 머리 시절.
이거 그리고 저희 집 아니에요. 그때 어떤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아시는 분 집에 가서 하두리 캠이 있다고 하길래 바로 이렇게 찍었어. 제가 실물이랑 사진이랑 똑같아요? 그래요? 꿀밤. <laughs> 근데 저 레게 머리를 왜 했었냐면 제가 초등학교 때 춤 동아리 같이 춤을 췄었는데 그때 뭐 어디 공연을 간다는 거예요. 베트남으로. 그래서 그때 이제 조금 머리도 뭐 해야 되니까 뭐 하기도 좀 그렇게, 그렇게도 해갖고 그냥 레게 머리를 한번 해보자 하고서 전체 레게 머리를 한번 해봤죠. 그래서 저 레게 머리를 하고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아휴, 깜찍했네요. 아, 또 옛날 사진 보여주려고 하는데 옛날 사진이 너무 뒤에 있어. 너무 뒤에 있어서. 응. <laughs> 그러고 있네. 화가 났네. 화가 났니? 유나야? 심술이 잔뜩 났네. 음, 벌써. 엄마. <laughs> 우리 엄마 구두 신고 달리기 하는 거야 지금? <laughs> 구두 신고 달리기 하고 있어. <laughs> 어머, 너무 애기야. 이러고 있어. 그리고 이건 일본 레, 일본 여행 갔을 때 혼자. <laughs> 저거 코피 아니고 저거 그 뭐지? 수박을 먹은 건데 수박이 여기 다 묻어가지고 이렇게 애기 때 기억나는 썰? 달, 물총 싸움 하다가 머리 뜯겨져가지고 여기에 땜빵 생긴 거? <gasps> 음, 공주병이었어요, 저 어렸을 때. 음, 진짜 못생긴 사진 보여줄까요? <laughs> 어떡해. <laughs> 우와, 진짜 못생겼네. 약간 이거 불주먹 느낌. 이러고 있는 건가? <laughs> 우와. 진짜 얼굴 살이 많이 빠지긴 했네. 많이 이뻐졌네요, 그래도. 아, 이거는 잘리네. 우리 엄마랑 나다. 이거는 중학교, 중학교 때. 방금 인간, 인간식당. 그렇습니다, 여러분. 과거 사진 돌아보고 끝. 그쵸. 싸이월드 없어졌죠. 없어진 걸로 아는데. 아무튼 여러분, 이제 안녕. 댓글도 없고 끌게요. 안녕. 잘 자. 음. <laughs>